박영수 목사님 기도의 은혜 받았습니다. 한국 교회를 지키는 파수꾼들이여, 지구촌 선교를 지키는 파수꾼들이여, 숱한 연단과 시련의 소용돌이 난파의 파도를 헤치고 우뚝 서 달려가고 있는 이 시대의 파수꾼들이여, 그대들은 참으로 용기 백배하여라. 힘을 다하여라. 지구촌 선교를 통하여 영적 파수꾼으로 세워주소서.
아멘.
영적 거성들이 나와서 이 시대에 제 소리를 하게 하소서.
아멘.
이 시대의 주의 종들이여, 회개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.
아멘.
기도의 용사들이 되게 하소서.
아멘.
골방에서 골짜기에서 눈물 뿌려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간절함을 헤아려 주소서.
아멘.
이 나라의 민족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기업에 배신받은 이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소서.
아멘.
한국의 주의 종들이여, 일어나소서. 회복되소서. 한국교회 진정한 예배가 회복되게 하소서. 교회가 교회답게 하소서. 한국교회가 세계 교회 위에 우뚝 세워지게 하소서. 오 주여, 우리의 기도를, 우리의 간절히 간구하는 염원을 받아주소서.
아멘.
받아주소서. 아멘.